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. 오늘도 내면의 무의식을 바꿀 수 있는 여러 방법들 중 한 가지인 감사의 확언하기를 오늘도 마찬가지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 어디서나 기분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만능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다재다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놀랍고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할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나에게 주어진 좋은 하루에 대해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쁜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나 행복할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웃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용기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매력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일들이 넘쳐나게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일들이 넘쳐나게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쾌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쾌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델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는 일마다 늘 잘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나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늘 언제나 잘 되고 성공적으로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늘 언제나 좋은 과정과 좋은 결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침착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맛있는 음식들을 잘 먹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먹을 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먹을 복이 넘쳐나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먹을 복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연하게 대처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잠을 잘 잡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피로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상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시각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대로 긍정적인 심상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델롬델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신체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체력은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건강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부모님들은 늘 언제나 안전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형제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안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건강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가족들은 늘 언제나 즐거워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나 즐거운 일들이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손재주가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다양하고 좋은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주변에 일어난 모든 상황들은 늘 언제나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늘 언제나 나에게 유리하게 흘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나에게 주어진 좋은 하루에 대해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좋은 하루에 대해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늘 언제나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이 늘 언제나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께서 늘 언제나 나를 돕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늘 언제나 나에게 자비로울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될 놈 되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잘 웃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웃을 일들이 넘쳐나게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차분함을 잘 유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컨디션 상태는 늘 언제나 어디서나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매일같이 점점 발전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의 주변엔 늘 언제나 좋은 사람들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사람들을 잘 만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인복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인복이 넘쳐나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인복은 늘 언제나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잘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발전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점점 매일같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유쾌한 기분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나 유쾌한 상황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찾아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에겐 늘 언제나 기적 같은 일들이 잘 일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탁월한 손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뛰어난 재능들을 무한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필요로 할 때 이 좋은 재능들을 잘 사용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돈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점점 많이 나에게 잘 굴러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잠을 자면서도 돈이 저절로 잘 굴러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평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풍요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물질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풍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부자로 살다가 평생 부자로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갑부로 살다가 평생 갑부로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부유하게 살다가 평생 부유하게 죽을 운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삶을 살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나 잘 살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행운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생각들이 넘쳐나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들이 잘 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생각들이 넘쳐나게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긍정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난 평생 늘 언제 어디서나 재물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한 일들이 넘쳐나게 잘 생겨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즐겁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될 놈 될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선택은 늘 언제나 탁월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판단력은 늘 언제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목소리는 늘 언제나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뛰어난 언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내가 전달하고 싶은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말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대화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가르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발표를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언변력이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연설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성공적으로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내면 속 무의식 세계에 늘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내면 속 무의식 세계에 늘 언제 어디서나 좋은 에너지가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 나는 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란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당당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선택은 늘 언제나 탁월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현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지혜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천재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창의력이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 어디서나 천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기억력은 늘 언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직감력은 늘 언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감각들은 늘 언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재치는 늘 언제나 넘쳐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재치는 늘 언제나 뛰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탁월한 선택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의 순간적인 판단력은 늘 언제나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순간적인 반응속도가 늘 언제나 빠르고 정확하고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좋은 선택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 늘 언제나 현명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지혜롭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천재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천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늘 언제나 완벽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은 전부 다 잘 이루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바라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잘 이루어질 거라고 나는 잘 믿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말한 이 감사의 확언에 대한 모든 내용의 효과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에게도 늘 언제나 잘 나타나셔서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처럼 감사의 확언을 따로 외우셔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를 적으시거나 아니면은 감사의 노트 적으신 것을 읽으시는 다양한 행동들을 통해서 효과를 더욱더 중첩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늘 언제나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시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이 전부 다 잘 이루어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늘 언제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늘 언제나 저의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늘 언제나 저의 영상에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언제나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늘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